아 뭐였더라?
좋아.
앵두였나?
아니, 체리! 갑자기 나도 헷갈려서 자두라고 말할 뻔했어.
<laughs> 그치. 앵두? 자두?
<laughs> 체리야.
아 체리.
체리요.
왜 체리였었어?
왜 체리를 했냐면 그냥 갖다 붙인 건데 뭐 <laughs> 그 머리가 빨가니까 빨간 과일이 뭐가 있지?
아 저기요, 저기요. <laughs>
했는데 그때 아마 체리 철이어가지고 체리를 붙였던 것 같아.
<laughs> 아니 아 체리 체 체리 영애였나 공주였나.
유월이었거든. 체리 영애인데요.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
그 네 기억하겠습니다. 예다 영애님.
예. <laughs> 감사해요.
<laughs> 아 예예예.
잊지 말아주세요. 예.
와 나 이걸로 그려 달라고 할 줄은 생각도 못 했네.
<laughs>
아니 왜냐면 방송하면서 이 모습을 난 본 적이 없거든.
<laughs>
<laughs>